여름에 미국에 왔는데 어느새 가을입니다. 여름에 한국에서 보냈던 드림백도 미국에 도착했네요. 오늘도 일찍 일어나진 못했지만 상쾌한 아침, 설레는 하루입니다. 아침 공기가 선선하니 이제 정말 가을 날씨예요. 가을가을 분위기 느끼려고 키친타월을 바꿔보았어요. 아침 토스트가 노릇노릇 잘 구워져서 행복합니다. 요즘 제가 사랑에 빠진 100% 땅콩으로만 만든 땅콩잼이에요. 어제도 그제도 요즘 매일 아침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땅콩잼과 딸기잼을 섞어서 커피 한잔하면 이미 오늘 하루 행복은 다 채웠습니다. 아침 식사 후 오전에는 공부를 하였습니다. 요즘 뽀모도로 시간에 맞춰서 공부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25분 공부한 후 5분 휴식, 그리고 다시 100분 공부하고 20분 이상 긴 휴식. 이 패턴이 집중하기에 좋더라고요. 기회가 되면 언젠가 뽀모도로 시간관리 공부법 공유드릴게요. 점심은 간단히 볶음밥으로 때우고 이제 일하러 가야 해요. 오늘은 드림백이 도착한 날입니다. 드림백은 한국에서 배를 통해 짐을 부쳐주는 현대해운 서비스입니다. 한국에서는 8월 10일쯤에 가방 3개를 픽업해 가셨어요. 진행사항을 메일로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사진도 보내주셔서 믿음직스러웠습니다. 2달 정도 걸릴 거로 예상했는데 9월 18일에 도착했습니다. 5주 정도 소요되었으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민 가방은 혹시 몰라서 안전하게 한 번 더 끈으로 묶어두었습니다. 한국에서 쓰던 캔들을 보냈는데 녹아서 좀 샜더라고요. 다이소에서 구입한 습기 제거제를 가방마다 넣어두었어요. 이제 옷장으로. 추워지기 시작했는데 다행히 전기담요가 도착했습니다.
가방들은 다 뜯어지고 바퀴도 나가서 다시 쓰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괜찮아?
으앙, 짐들이 그냥 쌓여있다. 두꺼운 겨울옷들은 확실히 압축팩을 사용하면 훨씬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냄새가 나서 옷들은 한번 빨아줘야겠습니다. 세탁기 돌려두고 잠시 외출합니다. 날이 추워지니 아파트 수영장은 이번 주까지만 한다고 합니다. 아쉬운 마음에 마지막 물놀이를 즐기려고 수영장을 가보았어요. 야외 수영장이 있어서 좋았는데 이런 단점이 있네요. 너무 추워서 물놀이는 불가능하고 썬베드에서 독서 타임을 가졌어요. 아쉬운 마음에 발장구라도 치면서 책을 읽어봅니다. 미국에서 읽는 한국 책 너무 좋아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이웃집에서 가을 기분 또 물씬 느낍니다. 벌써 저녁 시간. 오늘은 또 뭐 먹지? 미국 와서 매일 최대의 고민, 오늘 뭐 먹지? 저는 완전 요알못, 한국에서 요리를 거의 해본 적이 없어요. 오늘은 짐 옮기느냐 힘쓴 신랑을 위해 된장찌개 도전합니다. 저에겐 르크루제가 있으니까요. 이 아이 기억하시죠? 얼마 전 아울렛에서 데려온 소중한 아이입니다. 요리를 하기 전에 몰랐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요알못이라 일반 냄비를 쓰면 된장국 같았는데 이 아이를 쓰니까 된장찌개 느낌이 나요.
빨리빨리 끓이자. 자, 엄마가 보내준 된장 이만큼 넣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전 한 숟가락으로 크게 한 스푼. 칩니다.
한국은 추석이던데 모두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하루는 한국의 맛 된장찌개로 마무리합니다. 유난히 더 한국이 그리운 오늘이네요. 그럼 저는 밥 먹으러 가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모두 해피 추석!